지울 필요가 없어.
오, 핸드폰을 샀는데 아이패드를 줘요?
그냥 그런 거를 하지 마.
지민이 아버지.
아, 지금 그거 찍고 있거든. 핸드폰을 찾아라.
왜 안 자? 나 핸드폰 없었어.
핸드폰 잊어버렸대.
왜 안 자냐고. 잠이 오겠냐고. 여기서 잃어버린 거 아니야?
알람도 못 아니.
아니야. 이틀 전에 회식했는데 없어졌어.
술 먹다가. 아니 이거 뭐야 이거? 분리수거하러 가는 거야? 야, 핸드폰 저 쓰레기 봉투 안에 있을 수도 있어. 아, 여기 있네.
저 새끼를 패야겠다 내가. 아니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진짜로.
진짜 사실대로 말해줄게. 여기 있어.
형한테 말해주는 게 아니었어. 내가 핸드폰 잊어버렸다는 거.
여기 있네.
일단은 우리 가게 한번 가보자. 일을 하면서는 내가 안 만지니까 냅뒀다가 안 마셨지.
너 지금 술 마셨어?
화나 있는 상태야 지금. 계속 놀리잖아 지금. 삼육가로 가서 고기를 먹었어. 그리고 거기서도 만진 기억이 없어.
나 그저께 삼육가 갔는데.
제발 있어라.
나 전화 걸어줄게.
불 좀 켜줘, 불. 불 좀 켜줘. 전화 걸어봐요. 아, 넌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
안 그러면 그 찬혁이 형이
<laughs>
아니.
아니 해봐.
하고 있어.
잘 들어 칼이. 가까이 와.
아니 핸드폰을 찾는데 칼을 왜 들어?
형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면 진동이면 안 들리는 거 아니야?
조용히 해봐.
안 들리는데?
이 소리도 큰가?
아니 그 내가 여기 냉동실 여기 아
야, 칼 좀 내려놔 이제. 근데 냉동실에 들어갔으면 아이폰은 꺼진다니까.
왜? 아! 그러면 일단
야, 더 찾아봐.
아니 소리가 안 나는데.
야, 혹시 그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? 핸드폰을 누가 주웠어 바닥에서. 근데 저 멀리 집어 던진 거지. 그래서 이제 길바닥에서 계속 혼자 진동으로 울고 있을 수도 있어.
아니 만약에 던졌어. 던지면 핸드폰이 꺼져야 정상인데 안 꺼질 수도 있지.
안 꺼질 수도 있지. 액정만 나갈 수도 있지.
기적적으로.
아이폰은 밖에서 꺼진대 추우면.
추우면 꺼지지.
근데 딱 안 꺼질 정도만 추운 거야.
<laughs>
1도 차이로 안 꺼지는 거야.
야, 근데 진짜 즐겁겠다. 만약에 이거 누가 핸드폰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, 진짜 진짜 주운 사람이 사이코라면 네 핸드폰 지금 벨소리야?
머리통 먹었고.
벨소리가 울릴 때마다 춤을 추고 있는 거지 막. 야, 전화 또 왔다 하면서 막.
그걸로 희열을 느끼는 거야.
<laughs>
나 화장실 어디?
아니 이쪽.
점장.
그때 왔었잖아 가게. 화장실 좀 찾아.
여기는 못 찾아.
아니. 아 근데 왜 전화를 안 받냐고. 난 그게 신기하다니까. 소주 한잔 할래?
근데 핸드폰 찾는 게 중요하잖아.
없어졌어 이미.
안 받아. 편에 LG 있더라.
근데 요즘
어, 저.
어? 야, 야, 야.
어?
야.
아, 내 거.
<laughs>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, 근데.
왜 저기에 넣어놨어? 인생 참 재밌게 사네 진짜로. 사장님 차 아니면 택시.
근데 사장님 차는 이미 물어봤잖아, 네가.
근데 다행인 건 뭔 줄 알아? 요새 사은품 줬대.
많이 주는 대로 가야지 뭐.
야, 지민아, 똥 싸니?
여기 좀 봐봐.
안 보인다.
여기 봐봐.
더 내려 더.
왜? 어. 여기에 그 내 핸드폰 어디 있을 것 같아?
여기엔 없어. 꺼져.
씨발.
씨발. 그 뭔데?
뭐야, 뭐야, 뭐가 올라오는 거야?
몰라.
뭐야, 뭐가 올라오는 거야?
양초 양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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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야, 똥규지냐?
당연하지. 야 미친 새끼 아니야. 이 개새끼. 어디서 똥윤지를 이 새끼.
나 여기다 쌀게. 여기 바닥에 쌀게.
바닥에 쏴 그래 씨발.
씨발. 야, 네 핸드폰 똥 묻은 핸드폰 되찾고.
에이 씨발 야. 야 보이지? 어?
뭐가 안 보이지? 어, 야, 야, 야.
지민아!
신놈아, 야, 나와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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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이지? 나 지금 정신 상태가 안 좋아. 주소. 나가. 똥 묻어 있어 지금 여기. 나가. 가자 핸드폰 찾으러. 또라이 아니야.
야, 그럼 없는 거야 여기?
아 근데 그게 잠깐만 저게 웃긴 게 아닌데 나는 지금. 핸드폰이
근데 너 되게 재밌게 놀았어. 여보세요. 예, 요새
계속 재밌게 해주는데 어떡해.
아, 조용히 해봐. 요새 최신형 핸드폰 얼마예요?
아 모르겠다 진짜. 내 것도 최신인데.
야, 몰라, 이제 가자. 짐이 나오면.
야, 근데 너 패션 있니? 갑자기?
<laughs> 가자. 못 찾아. 진짜 못 찾아.
일단
어, 불. 어. 여기도 없은 걸 여기도 없으면 모든 걸 포기하라니까.
사장님! 너 핸드폰 있어?
<laughs> 이때?
있어? 핸드폰 있구나.
<laughs> 안녕하세요.
나 핸드폰 찾으러 왔는데? 담배랑 핸드폰.
<laughs>
나 핸드폰 찾으러 왔어요.
가게?
어.
수정으로 돼 있구나.
뭔 대리점을 가. 대리점 빨리 가.
아니 근데 핸드폰 전화가 왔는데 왜 안 받으신 거예요?
어?
왜 안 받은 거예요?
아니 주려고 했겠지 들고 나가.
아니 받아야지. 사장님도 좀 이상하신 게 전화가 오면 받아야지. 잃어버린 거 뻔히 아는데 왜 안 받아?